아, 추워. 우리도 겨울이 싫어요. 잉어들 겨울이 싫다고 합니다. 이 추운 겨울 속에서 한여름과 같이 지내는 쏘가리와 뱀장어들이 있습니다. 덕천강에 아, 눈이 내리고 바로 강둑랑에 두고 바로 뒤에 양어장입니다. 쏘가리 양어장, 어, 지붕 위에도 하얀 눈이 쌓였네요. 이 겨울 추운데 우리 쏘가리들이나 우리 물고기들이 양어장에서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여러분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양식장에 하얀 눈이 내렸습니다. 양식장에 관리하고 있는 쏘가리 어미들입니다. 쏘가리들 어미들은 추운 겨울 얼음이 얼지 않을 만큼 차가운 물입니다. 차가운 물에 움직이지 않는데 촬영 때문에 도망도 가고 합니다. 어미 수조를 한 개에 관리하지 않고 몇 곳에 나누어 있습니다. 추운 겨울 싫다고 꼼짝하지 않는데 우랑 선발급 어미들만 골라놓은 것입니다. 이곳의 쏘가리들은 사람보다 더 따뜻한 겨울을 보내고 있습니다. 다음 판매 예정 쏘가리들인데 아마 사월경이면 많이 자랄 것입니다. 이 추운 겨울에도 수온이 이십오 도 이상 유지하고 있습니다. 얘들은 지난 여름에 이렇게 잘 자라고 있던 애기들 쏘가리입니다. 그런데 애기 쏘가리들이 추운 겨울을 보내고 있습니다. 수온이 오 점 오 도 아주 낮습니다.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누워 있습니다. 지난 봄, 여름 잘 자라는 쏘가리 이 추운 겨울을 보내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건강하게 자라야 할 애기들에게 이상이 생긴 것입니다. 정말 어려운 쏘가리 양식 문제 풀기 위해 지금 새로 보강공사 중입니다. 이유는 다음에 다시 한번 설명 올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늦어진 것은 공사로 편집을 못했습니다. 잘 자라 판매하고 있는 민물장어 추운 겨울도 따뜻하게 놀고 있습니다. 뱀장어가 생각보다 추위를 많이 타나 봅니다. 수온이 이십오 도만 되어도 밥을 먹지 않습니다. 뱀장어의 따뜻한 안방이라고 할까요? 내가 사는 방은 아침 일어나면 온도가 육 도인데 장어는 따뜻해 좋겠습니다. 장어는 우리나라 사계절 자연에서 잘 살지만 양식장은 고수온입니다. 높은 수온의 기름에는 겨울에는 에너지비가 많이 들어갑니다. 운영비로 민물장어를 소비자분들께 직접 사계절 판매합니다. 붕어도 추워서 싫다고 수조 바닥에 붙어 따뜻한 곳 찾지만 차갑습니다. 여름에는 이렇게 사람만 보면 사료 달라고 하더니
이게 이거는
음, 겨울에는 사람이 와도 통 관심이 없습니다. 춥다고 수조 바닥에 머리 박고 가만히 있네요. 산소 공급 모터로 물 유속이 있으나 유속이 없는 곳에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그런데 이 수조 애들이 이상합니다. 못 보고 촬영하면서 찾았습니다. 몸에 하얀 점액을 품어내면서 많이 아프다고 합니다. 이렇게 며칠만 더 아프면은 다 죽을 수가 있습니다. 원인은 수십 년 양식 경험으로 감각적으로 알고 대처하였지만 많이 미안하네요. 우리나라 담수에 사는 물고기 중에는 냉온수 어종이 대부분입니다. 온수 양식 어종 중 틸라피아는 수온이 십오 도 이하에서는 위험하고 십삼 도에서는 죽어나오기 시작합니다. 냉수 어종 송어는 수온 이십오 도에서는 위험하고 이십팔 도에서 죽어나오기도 합니다. 어느 역시 고수온에서는 죽는데 삼십 도 이상이면 위험합니다. 대부분 우리나라 하천이나 양식 어종은 여름 고수온에서 잘 자라고 수온이 삼십오 도 이상 삼십팔 도까지 죽지 않은 것으로 일부 어종은 확인했습니다.
수달 때문에 막을 겨울에도 덮어놓고 있습니다.
양식장 수달과의 전쟁, 너무 영리한 수달, 어떻게 해야 할까요?
수달 보이는 모습.
아직 끝나지 않은 수달과의 전쟁, 종식할 수 없을까요? 겨울 잠자는 어미 쏘가리들입니다. 겨울 잠자던 어린 잉어들입니다. 봄에 방생용으로 방생용인 잉어들입니다. 쏘가리 양식 생태 전문 김진규 쏘가리티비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진규 쏘가리티비.